해땡 제품 중에서도 별스타그램의 잇 아이템으로 통하는 이 육각형 트레이는요. 한국의 정식 수입처에서 구매하면 스몰 사이즈가 약 37,000원 정도 하는데 덴마크 현지에서는 약 25,000원 정도에 구매가 가능하고요. 화장실 셀카 찍고 싶게 만드는 거울로 유명한 이 해땡 거울 역시 덴마크에서는 약 7만 원 정도에 싸게 득템할 수가 있습니다. 사실 뭐 아유 그래도 이 가격 무리요 하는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.
네.
자, 그럴 땐 덴마크의 다 있어라 불리는 플라땡 타이거 코펜하겐으로 가시면 되겠습니다. 이곳에 가면 북유럽풍의 디자인 제품들을 2,000원에서 5,000원대로 아주 저렴하게 구매할 수가 있어요.
아.
진짜로?
저한테 딱 맞는 데군요.
스칸디나비아 디자인인데 저도 인테리어 좋아하니까 이건 정말 꿀팁이네요.
그렇죠.
이렇게 2, 3천 원 내로 구매할 수 있다는 거는 저도 몰랐거든요.
아줌마예요. <laughs> 원수가 아줌마 같지 않아요?
아니, 근데 살림과 인테리어에 대해 너무 관심이 많다 보니까.
그렇게 모든 걸 다 자기가 알아서 하면 김소영은 뭐 해?
그렇지.
아, 근데 이번 주에 얘기 안 하려고 그랬는데. 몸만 오시면 됩니다. 예. 몸만 오시면 됩니다. 예.
몸만 오시면 됩니다.
아, 깜짝 놀랐어요. 네.
이거는 오늘도 포탈 메인입니다.
그러니까.
연관검색어 하나 더 추가했고요.
메인이다. 아, 나 이번 주 안 하려고 그랬는데.
사랑은 숨길 수가 없어.
네.
마음은 늘 드러나게 돼 있는 거예요.
그럼요.
예.
재채기와 사랑은 숨길 수 없다고 하지 않습니까? 예.
아니, 가관이군요.
<laughs>
OtvN.